제가 지금까지 유튜브 만든 동영상 제일 긴 게 4분 17초짜리인데 이번에 그거보다 더 긴 걸 만들어 보겠다며 일산 하인선생에 다녀왔는데요. 여기가 일산 동구 식사동이더라고요. 무궁화로 359. 신화푸드에서 만든 걸로 식당 4개하고 카페 1개, 총 5개가 한 건물에 있어요. 뭐 겉에 로봇 태권브이 같은 큰 로봇가 있고, 이렇게 이게 나무로 만든 것 같은데 이런 말 2마리가 장식이 돼 있어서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아, 맞다. 여기 발렛 해줘요. 지하 주차장도 있었고 저희는 발렛 해갖고 지하 주차장에 따로 들어가진 않았지만 유니폼 입은 분들이 해주거든요. 굉장히 완전 친절해요. 건물 들어가자마자 1층에 중식당 하인선생이 있고요. 이렇게 들어가서 쭉 앞으로 가서 좌회전하면 바로 하인선생이 보일 거예요. 자, 이제 좌회전하면 하인선생이 보입니다. 무슨 중국 진시황 시대 때나 볼 수 있는 그런 기마상이라고 해야 되나요? 뭐 이렇게 두 명이 정문 앞에 있고, 들어가서 좀 놀랐던 게 생각보다 넓고, 테이블과 테이블 간의 동선도 굉장히 넓고 약간 우리나라 인테리어 같지 않은 느낌? 옛날 그런 중국 왕족들이 먹던 식당일 것 같은 느낌도 있었고요. 아무튼 독특했어요. 그리고 공간이 이게 정확히 룸은 아닌데 약간 이렇게 룸처럼 구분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애들 데리고 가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의자 너무 예뻐요. 제 스타일이라 사진 한번 찍어봤고요. 되게 카페 같지 않아요? 레스토랑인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신랑하고 둘이 갔는데 이렇게 6인용 테이블에 앉아갖고 너무 넓고 좋았어요. 이거 자스민티거든요. 너무 맛있어요. 저 짜조이하고 저거 흰색 단무지. 짜조이가 진짜 맛있었어요. 달달하고 별로 안 짜고.
이거는 무슨 차예요? 자스민티입니다. 아, 네.
직원분들이 진짜 친절하시더라고요.
자스민티,
신랑이랑 자스민티 한 잔씩 이렇게 음식 나오기 전에 한 잔씩 마셨어요. 따뜻하고, 저 자스민티 도자기로 된 건데 밑에 그 불을 이렇게 뭐라고 하지? 식지 않도록 하고 있어서 너무 좋고, 이거 송이 스프인데 저는 이날 먹은 민트 코스 중에서 이게 제일 맛있었다고 손꼽을 정도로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안에 이게 새우 완자라고? 아, 송이스프, 여기 안에가 송이스프.
국물이 너무 진해요. 송이버섯 향 대박입니다.
왼쪽부터 연어, 오양족발, 해파리 냉채, 송화단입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네, 네.
저는 냉채라고 그래갖고 그냥 하나로 나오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각각 요리를 4가지 따로따로 해갖고 나오니까 너무 고급스럽고 좋더라고요. 너무 맛있었어요. 골라 먹는 재미.
이게 연어지.
이게 왼쪽부터 연어, 오양족발, 해파리 냉채, 송화단. 송화단은 삭힌 오리알이라서 이런 거는 어디서 먹기도 쉽지 않잖아요.
산술입니다.
이 유산슬 일산 하인선생에서 제가 먹어보면서 여기 요리는 다 안 짜서 좋더라고요.
맛있게 드십시오.
전 짠 게 싫거든요. 안 짠데 맛있어요.
이거 저녁 메뉴라고 이게?
민트. 근데 난 스프라 그래가지고 이게 걸쭉한 게 나올 줄 알았더니 약간 이런 국처럼 맑은 국으로 나오니까 좋네요. 그 약간 송이 스프 그 향이, 이건 뭐지?
하인선생 가시면 꼭 민트 코스 이 송이스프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완자까지. 대박.
상가는 집.
나는 새우 많이. 이건 뭐지? 땅콩처럼 생긴 거.
버섯.
이게 버섯이라고? 버섯이 신기하게 생겼네.
식재료가 다 큼직큼직하게 느껴졌어요. 새우도 진짜 탱탱하고 버섯도 식감이 이렇게 아삭아삭 씹히는 느낌?
버섯이네.
식재료가 싱싱해서 너무 좋더라고요. 채소 상품하기 좋았어요. 이건 어향 가지새우라고 가지하고 새우하고 같이 튀겨갖고 뭐 이렇게 소스에 묻힌 건데 <gasps> 너무 맛있어요.
이쪽이 새우인가?
너무 신기해.
상가도 아마 공장.
가지처럼 생겼는데 먹어보면 새우가 숨어있어요. 고추 잡채. 야채 진짜 부드럽고요. 안 짜서 좋더라고요. 이렇게 꽃빵에 싸 먹으면 <gasps> 너무 맛있어요. 저희는 그 디너, 저녁 디너 코스로 민트 코스 먹은 거고요. 마지막에 기침면하고 짜장면 하나씩 선택해서 먹어봤고요. 여기는 일산상견례 하기도 좋겠더라고요. 이렇게 음식 깔끔하게 나오고 공간 구분이 잘 돼 있고 룸도 따로 있어요. 정말 깔끔하죠. 대형 모임하기도 좋을 것 같아요. 일산 중식당 하인선생. 저는 뭐 너무 맛있게 먹고 괜찮았어요. 인테리어가 너무 고급스럽고 다시 또 가고 싶어요.